안녕, 민지TV의 민지입니다. 오늘은 민지가 먹방을 할 건데요. 어떤 걸 할 거냐면, 잠깐만요. 이 화면이 잘 안 보여서. 아, 됐다. 자, 아무튼 오늘 할 먹방은 바로 예전에 유행했던 바로 물볼인데요. 여기다 물이 아니고요. 포카리스웨트를 넣었어요. 자, 만드는 방법을 하고 그 다음에 먹방을 할게요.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만들어 가볼게요. Let's go! 준비물은 포카리스웨트, 그 다음엔 고무줄과 소꿉놀이 컵. 아무 컵이라도 상관없어요. 원하는 크기라면 돼요. 그 다음에 휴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짠! 랩. 자, 비닐로 해도 돼요. 자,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기다가 랩을 씌우고 여기다가 포카리스웨트를 넣어둘게요. 이 컵보다는 커야 돼요. 자, 넣어볼게요. 조금씩 넣어야 돼요. 됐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얘는 크게 만들어졌네. 어쨌든 많이 많이 넣어줍니다. 근데 크기가 커야겠죠. 자, 이걸 고무줄로 묶었네요. 이거 굳이 고무줄로 묶어야 되진 않는데 저는 이게 잘 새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방에 고무줄로 묶어주면 돼요. 이럴 때 포카리스웨트 음료수가 셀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해줍니다. 차차. 묶고 만나요. 여러분의 시간을 위해. 자, 이렇게 묶었어요. 짠, 귀엽죠? 똥똥. 여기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네임펜을 가지고 왔어요. 검정색이 사라져서 파란색으로 할게요. 포카리스웨트답게. <laughs> 자, 그려볼게요. 근데 이게 지금 찍고 있는 그 카메라가 이렇게 있어서 그리기가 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되겠어요. 그리고 만나요. 되게 울퉁불퉁해서 그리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그렸어요. 한 마리. <laughs> 한 번 더. 귀신 같아요. 어떻게 쭈글쭈글해가지고 너무 그리기가 어려워요. 작기도 하고. 아무튼 이 두 개만 먹고 또 몰래 가지고 올게요.